우리는 누구나 고통을 피하고 행복해지고 싶어 한다. 모든 사람은 자신에게 고통을 가져다주는 일을 하지 않으려고 하고 행복을 가져다주는 일을 하려고 한다. 인류는 그 시작부터 고통을 피하고 행복을 얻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왔다. 그러나 지금의 사람들이 과거의 사람들보다 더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 물질적으로는 더 풍요로워졌다. 그렇다고 현대인들이 더 행복해졌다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공부를 많이 하고 아는 것도 더 많아졌다. 문맹률은 그의 제로에 가깝고 대학 진학률은 이미 80%를 넘었다. 그래서 요즘 사람들이 더 행복해졌는가? 대학을 졸업해도 취업에 전전긍긍하고 있다. 취업을 해도 과도한 업무와 인간관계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사회가 선진국화할수록 우울한 사람이 늘어난다는 보고도 있다. 그동안 사람들은 외부 환경의 변화를 통해 행복해지려고 했다. 좀 더 편리한 주거시설, 교통시설, 통신시설 등을 개발해왔다. 더운 물과 찬물은 언제나 제공되고 난방과 냉방도 원하는 대로 된다. 비행기를 타고 지구 어느 곳이든 하루 안에 갈 수 있고 언제 어디서나 누구와도 소통할 수 있다. 그러나 이러한 발전은 항상 잠시뿐인 일시적인 행복을 준다. 새로운 발전은 이내 익숙해지고 새로운 불편이 발생한다. 마셔도 마셔도 갈증은 해소되지 않고 더욱더 목말라질 뿐이다. 명상은 외부 환경보다는 내부 환경에 초점을 두고 행복을 추구한다. 우리가 경험하는 고통과 행복의 원인 혹은 조건은 밖보다는 안, 즉 우리 자신에서 지속 가능한 영원한 행복을 찾으려고 한다.